경거망동은 하지말라. 이보형 글 낭독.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신중한 언행을 하자. 직위수신이 중요한 이유가 이용당하지 않을 분별력 갖춤이다. 경거망동은 하지 말라. 숨 깊게 들이쉬며 통제를 하라. 화내면 지는 거다. 속는 것은 무지몽매한 탓이다. 애국애족은 이성이라는 차가운 생각 깊은 언행 처신을 통해서 결과를 생각하면서 머리싸움, 지략싸움을 하자. 연습이 많은 선수가 승자 되듯이 깊은 생각에 처신을 하자. 내 실수나 잘못은 뚝을 무너뜨리는 틈새가 됨을 알자. 빈틈없는 결속에 일사불란한 이심전심의 팀워크는 가정에, 직장에, 신념과 애국에 절대적인 힘이 된다.